자, 신상철관도 정형격결이죠. 예, 형상과 격을 결정하는 비결입니다. 예. 범, 상유, 비수, 선우지, 부동. 관상에서는 무릎범자인데 해석을 하지 않죠. 예. 살찔 비자와 마를 숫자가 수척한 게 있죠. 비만인과 마른 사람이 있고, 그래서 선후, 앞뒤로, 앞선 뒤후가 지 부동, 같지 않다. 유일장, 정어선천, 노소불능 이역, 역으로 읽어야 되죠. 쉬울 리가 아니라 바뀔 역자로 읽습니다. 오직 한 손바닥으로 선천을 결정할 수 있고, 그 노인과 소년이 이런 나이가 쉽게 바뀔 수가 없습니다. 모구형 필수구장 내위진종자. 그래서 형체를 구하는 데 있어서는 구할 구자의 형체 형자죠. 그러므로 반드시 필수, 반드시 필 모름지기 수, 필수적으로 구장, 손바닥을 구해야 됐죠. 수상을 보라는 거죠. 그래야 진짜 종자가 된다. 위 진, 진짜 종자가 뭔지 모르겠네요. 무슨 뜻인지. 당이 상상, 상, 상지 비수 정인 차지원리. 혹시 그 사람의 살찌고 마름으로 봐서 불상자죠. 불상, 관상할 때도 불상이고, 사람을 결정을 하면은 차이, 그를 찾자죠. 차이가 멀게 된다. 황, 금, 목, 수, 화, 토, 오형, 구유, 비수. 그래서 하물며 금인, 금형인, 목형인, 수형인, 화형인, 토형인, 오행 있죠. 이제 금형인은 이제 네모난 거죠. 사람이 얼굴이 네모나고 반듯반듯하고, 그 대신 이제 의리가 좀 있는 거죠. 목형인 길쭉길쭉하죠. 그 말처럼 약간. 그 다음에 수형인은 동글동글한데 키가 작고 약간 얼굴이 검고요. 화형인은 얼굴이 여, 삼각형 형태죠. 예. 화형이 좀 안 좋죠. 예. 기이하게 생겼고 약간. 토형인, 토형인은 동글동글하고 등치가 크고 말수가 좀 적죠. 수형인은 말을 이렇게 좀 하는데 토형인은 말수 자체 과묵한 편입니다.
모두 구유, 살찌고 마름이 있다. 이 부, 구별 자체가 어렵고요. 섞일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세 가지가 막 섞일 수도 있고 구분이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 여, 금형, 즉 약석, 석유, 대소, 견경지석. 금형인은 똘덩이, 돌덩이 같은 거죠. 예. 금형인이라는 사람은. 그 돌에도 크고 작고 단단하고 가벼운, 단단하고 마른 것도 아닌데 가벼운 돌이 있는 거죠. 단단합니다. 금형인 체형도 유도 선수 있잖아요. 짱딸막에도 이렇게 탱, 탄탄하게 생긴 그런 느낌. 목즉 약수, 수유, 청수, 어, 응유, 탁지수. 그래서 목형인은 나무, 나무와 같다. 나무에도 맑고 빼어나고 응결되고 기름이 나고 탁한 그런 차이가 있다. 다름이 있다. 다를 숫자죠. 예. 맑을 청, 빼어날 수, 얼릉, 기름유, 탁할 탁. 화즉, 유, 태양, 등촉, 지분. 화형인도 태양, 태양처럼 큰 불이 있고 등총, 등불처럼 이렇게 작은 불이 있다는, 크고 작은 게 있다는 거죠. 예. 수즉, 유, 강하, 구역, 지별. 수형인 같은 경우도, 물 같은 경우도 강물이나 황하죠. 이건 장강이죠. 양쯔강. 근데 보통 강이랑 하를 이제 나눴, 일반적인 대명사는 처음은 원래 장강과 황하를 뜻하는 겁니다. 구혁, 보또랑구죠. 보또랑구, 보또랑경. 구역이 어디라고 했습니다. 사람, 인중을 구역이라고 불렀죠. 관상학적으로. 여기서 이제 보또랑이죠. 토유, 태산, 구질지형. 흙에도 태산, 태산처럼 큰 거 할 때는 이제 태산, 태산이 높다 대. 구질은 뭡니까? 개미둑이죠. 흰 개미가 집짓잖아요. 근데 중국에는 별로 없을 텐데 이걸 항상 했더라고요. 하이 비수 정인 기불착제. 어떻게 살찌고 마름으로 사람을 결정을 하면은 어찌 착오가 없겠는가. 예. 살찌고 마른 걸로만 하면 안 된다. 분류를 여러 가지를 해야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죠. 살찐 사람은 돼지, 뭐 이런 식으로, 삐쩍 말란 사람 뭐 말라깽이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그냥 너무 그런 걸 나눠서 하면 안 되는. 그렇다고 해서 그게 틀린 건 아니죠.
지어 무기 격자 기상부족도의. 그래서 기가 없고 격이 없는데 이르면은 그 관상은 말할 게 없다. 말하기도 부족해. 이게 도자가 도, 길도 뭐 이런 것도 있죠. 말할 도도 있죠. 예. 운곡자 왈. 운곡자가 누굴까요? 예. 모르죠. 이름을. 형국 물론 상생상극 균유 길흉. 형국이란 건 형체와 판국이죠. 예. 틀. 상생과 오행, 상생과 상극을 막론하고 무론은 막론의 뜻이죠. 예. 균 모두 고를 균자인데 유 길흉, 길흉이 있다 이렇게 했죠. 예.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